년도에 하겠다. 우리 시의원님들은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예? 이게 지금 내천의 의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지역에 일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관심하다. 지금 왕숙천, 저 30년, 40년 됩니다, 이거요. 내가 이제 이따가는 통합적으로 내가 이제 그 평가를 내겠지만, 지역에 의원이 없고, 지역에 이거 암만 해도 뭐래. 안 된다 이거예요. 그냥 이따가 통합적으로 내가 모든 거를 좀 시간이 걸려도 이장님들이 질문한 거, 이게 내가 의원 때, 조현 의원 때 이게 계속 집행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이게. 왕숙천은 뭐 나버렸으면 안 해요. 이건 뭐 더 이상의 우리 내천 사람들이 건의할 사항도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말하고 계세요. 이따가 내가 맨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내가 평가를 내겠습니다. 이건 뭐 시장님보다 내가 더 잘하는 거니까. 네, 그렇게 알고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우리 그 김재훈 협의회장님, 네, 말씀하시죠.
예. 이장 협의회 회장을 보고 있는 김재호입니다. 예. 시정 바쁘신 가운데도 내촌면 방문을 해주신 백영현 시장님과 허화석 의원님, 아니 저 의장님, 그리고 각 의원님 감사합니다. 내촌면 이렇게 건의사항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저는 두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촌면의 가장 최대 숙원 사업인 내촌 도시개발 사업인 아파트 건립입니다. 내촌 면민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아파트 건립의 진행 상황과 앞으로 계획을 많은 면민이 함께한 이 자리에서 좀 말씀 계획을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저희 또 면장님이 이렇게 건의사항을 해주신 것도 있는데 그거 말고 또 이렇게 다른 또 계획이 있으신 거로다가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렇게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는 47번 국도 얘기인데요. 저 내리에서 신팔리 구간 이렇게 6차선 확장 공사에 대해서 이것 좀 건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 제1외곽순환도로 끝나는 그 태견 인터체인지에서 우리 저 내촌 우체국 앞까지 이렇게 6차선으로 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지금 현재 우리가 1외곽순환도로가 이렇게 돼 있는 거, 2외곽순환도로가 지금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근데 여기가 지금 너무 병목 현상이 너무 많이 나서 지금 저희 내촌 면민 같은 경우에는 뭐 토요일 일이라든지 뭐 주말 일요일 같은 경우, 그리고 연휴 같은 경우는 저쪽 신팔리 쪽으로다가 올라갈 생각을 못 해요. 그리고 내려올 생각을 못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저희 이제 좀 내촌 면민이 그래도 조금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좀 확장 공사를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갖고 이렇게 좀 추진 좀 해주셨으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두 가지 건의를 이렇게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두 가지 건의 사항 중에 먼저 47번 내리에서 신팔 구간 6차로 차선 확장, 확포장 사업에 대해서는 우리 그 국토교통부하고 별도 이제 협의를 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추진 중인 수원산에서 그 수원산 터널, 신팔에서 포천 쪽으로 도로가 연결되면 이 국도 47호선을 이용하던 차량이 많이 좀 분산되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 또 제2외곽순환고속도로가 내년도 말에 개통이 되게 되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교통 분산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에 대한 그 모니터링을 해서 국도가 남양주에서 우리 읍면리까지는 6차로로 굉장히 확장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또 이어질 수 있도록 병목 현상이 없도록 그런 걸 좀 차근차근 자료 축적을 해서 상부에 건의하도록 그렇게 해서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우리 내촌 주민들께서 최대 관심사이실 것 같은데, 이 사업을 직접 이렇게 시행하는 우리 도시개발공사 사장이 배석을 했습니다. 도시개발공사 정확한 사업 추진 과정이라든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소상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도시개발공사 사장 이상동입니다. 메모한 게 좀 있어서 잠깐 앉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역의 가장 큰 숙원 사업이기도 하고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줄 잘 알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지역 도시개발 사업은 예정대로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올 6월부터 시행되는 법 개정 때문에 사업 보완을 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지역의 도시개발 사업은 도시계획안 수립, 사업 타당성 검토, 그다음에 시와 시의회 승인을 거쳐서 구역 지정 및 제2위협성 평가 용역을 해서 구역 지정을 받고, 그다음에 실시계획하고, 그다음에 구상 착공 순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작년 6월에 특수목적 법인 설립 출자 동의안이 시의회에서 가결이 돼갖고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도시개발 지역 구역 지정 용역에 착수해서 현재 제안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용역이 이제 추진 중에 있었는데 잘 아시다시피 대선 기간 중에 일부 대장동 사업 이슈로 인해서 문제점에 대한 어떤 보완으로 법이 개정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에 법이 이제 입법 예고가 되면서 이후에 시행령이 올 4월까지 개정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 6월 22일부터 이제 개정된 법에 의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법이 개정에 있어서 그동안 이제 잠정 좀 보류가 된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법이 개정되고 나니까 조금 이제 그 주요 내용을 보면은 그 민간 사업에 대한 이익률이 10%로 제한하는 법과 그 다음에 그 공모 절차나 또는 이제 사업 협약에 대해서 국토부까지 승인받는 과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까다로운 절차가 강화가 됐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큰 문제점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입니다. 이 분양가 상한제는 원래 포천, 연천, 이천, 여주, 수도권에서 몇 안 되는 그 지역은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그 무조건 분양가 상한제 적용에서 제외를 해주는 특혜를 주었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주택법이 개정이 되면서 공공이 참여하는 것은 무조건 분양가 상한제로 다 적용이 되게 되면서 이에 대한 부분이 그 문제가 좀 됐고요. 사업성이 이제 급격하게 이제 그 저하가 됐고, 또 하나는 그 이 절차, 현재까지 진행된 절차에서 구역 지정을 받지 않은 사업은 처음부터 다시 하도록 되어서 저희가 이제 좀 소급 입법은 조금 이제 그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수도권 전역의 이제 도시공사 사장들이 법 개정에 일부 좀 유예를 해주십사 하고 건의를 드렸지만은 원체 예민한 사항이라서 그대로 통과돼 가지고 사실 이제 많은 도시공사들이 공모까지 확정을 졌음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그런 이제 문제점들이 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부터 시작을 해도 지금 이제 사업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이제 문제도 좀 생겨 있지만 또 이 지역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새로 저희가 이제 보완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예정되어 있던 이제 사업지를 중심으로 또 이 사업에 대한 이제 보충을 좀 해서 보다 이제 그 복합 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 원체 47 아까 이장님들 말씀 중에서도 많이 나왔지만은 이 균형 발전에 좀 저해가 되는 이제 각종 도시 기반 시설들이 많이 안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을 또 이렇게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현재 세계 1차 좀 보고를 좀 드렸고 임기 내에 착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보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래에 일부 왜곡된 그 말씀으로 이제 그 주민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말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것을 내촌면 내리 도시개발 사업을 전임 시장이 추진을 했는데 시장이 바뀌면서 이 사업을 드롭한다, 중지한다, 이렇게 왜곡해서 주민들을 선동하는 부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도시개발공사 사장 말씀대로 작년 6월 달에 시의회 승인을 받아서 SPC 법인 설립하고 진행을 하다가 대장동 사건이 사회적 이슈가 되니까 법령을 개정하게 되죠. 그러니까 법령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올 6월 달에 개정이 돼서 다시 진행이 되는데, 제가 그 사업 지난번에 지정됐다는 그 사업을 복을 받아보니 그 사업 가지고는 분양가 상한제 이런 거에 걸리고 각종 SOC 기반 시설을 투입하다 보면 사업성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그 선거 기간 동안에도 말씀을 드렸고 공약으로도 제시했습니다마는 자그마한 규모 가지고 내 도시개발 사업을 하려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 걸리고 도시개발 시설에 걸리고 이 사업성이 없으니 규모를 좀 더 키워서 실질적으로 내촌 지역에 도움이 되는, 내촌 경제에 도움이 되는 규모로 키워서 하자, 이왕 하는 것을 그렇게 해서 추진되는 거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오해 없으시도록 그렇게 이해를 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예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완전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텐데 추가로 질문하실 분 질문해 주십시오.
예, 도시공사 사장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진행이 되고 있던 게 구역 지정까지 됐었잖아요. 그 도시개발 제한구역까지 묶였잖아요. 예, 근데 여기까지 오기도 지금 거의 2년이 걸렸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면은 그럼 언제쯤이 착공 시기가 될 것 같습니까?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사업성 검토부터 다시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하게 되면은 이제 착공까지는 약 지금 이제 기간으로 봐서는 약 3년 정도 좀 소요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저희가 시의회 타당성 검사 및 시의회 의견을 특하고 특수목적 법인을 만드는 데까지 한 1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을 하는데 1년 한 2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시계획 인가가 한 1년 정도 소요가 될 텐데 최대한 좀 빨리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수행할 예정이고요. 이 의원은 바로 구상과 착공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도시정책과장 나왔나? 도시정책. 네. 아니, 그러면 우리 공공이 끼질 않고 공공이 참여를 안 하고 민간을 유치해서 전체 민간 사업을 이렇게 된다면 지구단위 변경으로 가는 절차도 있잖아요.
그건 이제 민간이 하게 되면은 이제 토지 수용이 안 되고요. 그래서 동의율이 3분의 2 이상 동의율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민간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토지 소유자들의 거기에 3분의 2가 동의서를 첨부를 해서 저희들한테 제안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소유자 동의를 받으려고 그러면 그게 어렵기 때문에 늦어질 수 있습니다. 진행 과정이.
토지 소유자가 동의를 하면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예,
그래서 저희가 하여튼 다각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이게 내촌이 그 남양주에서 왕숙지구 개발 이제 신도시가 되면서 거기서 이전하는 사람들 또 개발 압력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냥 놔둬버리면은 내촌도 아주 더 난개발이 되는 거거든요. 저도 제 생각이. 그래서 어찌됐든 계획적인 그 개발로 인구 유입도 되고 산업단지도 산업시설도 같이 복합적으로 유치가 돼야 내촌 지역 경제가 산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것이 더 효율적이고 효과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고민하고 그렇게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재훈 이상 협의회장님.
정책과장님 좀 가방에 반드시 있네. 저기 동의를 3분의 2 정도 받으면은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말고 또 다른 건 또 있나요? 그거 하나 해왔는데 또 다른 게 또 나오면 또 그러니까.
아, 그 3분의 2 제한할 때는 3분의 2 이상 동의를 얻으면 되고요. 그 나중에 이제 그 실시계획 인가 사업자 지정을 받을 때는 2분의 1의 소유를 해야 돼요. 소유권 이전, 그 민간 제한한 사람이 2분의 1을 다 사서 소유권 이전이 돼야지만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리 지역에 또 뭐 읍면리 지역에 인근 지역에 집단화된 토지를 가지고 제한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포천 시내 지금 아파트 많이 짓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자기가 토지 매입을 해서 토지 작업해서 토지 매입을 해서 아파트 짓겠다고 지구단위 신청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다음.